문장 세팅은 영문으로 해주시고요. 카드는 홀옵, 아발 혹은 로포, 헤이스트, 공엔, 부스터칩, 에칼, 딸사 한번, 체방버, 호당빙 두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벨레몰에는 도발이 필요없고 홀리스브즈도 필요없습니다. 1, 2, 3 phase가 있는데 1페이즈는 맞아도 안 아프고 이름문과 함께 2페이즈로 넘어가면 벨레 턴 때 홀리오브를 장착해줘야 합니다. 2페이즈 때 홀리오브를 장착 안하면 단일 공격 한 방 또는 두 방에 죽습니다. 죽으면 트롤이죠. 벨레몰에서 가장 중요한 건 2페이즈에서 3페이즈로 넘어갈 때입니다. 벨레 체력이 대충 20% 이하가 되면 3페이즈로 넘어가는데 3페이즈로 넘어가지 않게 2페이즈에서 벨레 체력을 맞춰놓으면 한 명이 컷 오더를 해서 모두가 공격을 중단하고 벨레가 공격을 오게 만듭니다. 이때 컷 오더인데 공격을 해서 3페이즈로 넘어가면 핵트롤입니다. 3페이즈 넘어가기 직전에 벨레가 공격을 했으니 TP가 0이겠죠? 이때 헤이스트, 공엔, 에칼로 공격하고 아발 혹은 로포로 공격하면 벨레가 죽습니다. 3페이즈에서 벨레가 전체 공격을 하면 전부 다 죽습니다. 바람의 보호, 예감, 회피, 오메가 인포스 등 모든 특성이 통하지 않습니다. 벨레몰 5번 하는 데에는 20분 정도 걸리고 느리면 20분 이상 또 걸립니다. 벨레몰 획득하는 방법에는 골드코인에서 2개씩 나오는 것을 뽑거나 파크타운 장태수한테 재료를 들고 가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제작 재료는 암흑던전 3층 이던카드 50개, 디지메모리 L 35개, 아이템 부스터 20개, 토모의 인형 50개, 주레이몬의 체리 50개, 가루다몬의 깃터 50개입니다. 골드코인에서는 일반 벨레몰이 나오고 제작에서는 벨레몰 X가 나옵니다. 일반 벨레몰과 제작 벨레몰 2개를 하면 하루 10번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보상이죠. 보상에는 비트쿠폰 100개, 바이러스 디스크 5개, 아이템 부스터 50개, 디지메모리 L 100개, 디지몬 축복 25개, 공격 방어 보조 특성 캡슐 1개, 버프 상자, 바이러스 변환칩 20개, 최고급 진화 상자, 아발론즈 게이트 22개, 벨페몬의 사수 조각 1개, 벨페몬 슬립 모드 1에서 3, 피치몬 알이 나옵니다. 패턴이 신선하고 보상이 미국 로베 컨텐츠급으로 좋으면서 걸리는 시간도 비교적 짧아 정말 재밌습니다. 못한 설명들은 영상 설명에 적어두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끝!